아시아 역대 최고 괴물 센터백 김민재에 대한 세계 축구 레전드들의 극찬 3탄. 1. 호나우지뉴. 김민재는 정말 좋은 선수다. 현역 때 그를 만났다면 정말로 고생했을 것 같다. 2. 로타어 마테우스. 김민재의 플레이는 마치 베켄바워를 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는 뮌헨의 배신자 류카 에르난데스를 잊게 해줄 것이다. 3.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으로서 김민재와 함께할 수 있어 영광스럽게 생각한다. 그는 지난 몇 년간 엄청난 업적을 세웠고 세계 최고의 센터백들과 대등하다. 디에고 마라도나를 이어 김민재가 리그 우승을 달성한다면 도시 자체가 마비될 것이다. 한국을 대표해 우승을 한 것이며 누구도 경험하지 못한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4. 데일리메일. 김민재는 2022-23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 A 최고의 수비수이다. 거대한 체격과 공격적인 성격에도 불구하고 그는 규칙을 잘 지키는 선수이다. 김민재의 공격적인 수비 방식은 이미 리버풀을 포함한 프리미어리그 팀들을 뒤흔들고 있다. 만일 그가 유럽에서 태어났다면 그의 몸값은 2억 유로 한화 약 2,800억까지 치솟아 있었을지도 모를 일이다. 5. 나폴리 매거진. 무너지지도 않고 뛰어넘을 수도 없는 벽. 6. 박지성. 김민재는 튀르키예 리그를 거치면서 성장했다. 바로 이탈리아 리그에 직행하지는 않았지만 김민재는 기술적, 인간적으로 리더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나폴리가 세리에 A 우승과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둘 다 할 것 같냐고? 안 될 게 뭐가 있나. 나폴리는 김민재와 같은 놀라운 재능을 가진 선수들을 보유하고 있다. 나폴리는 이미 세리에와 챔피언스리그에서 잘하고 있다. 7. 빅터 오시멘 지오반니 디 로렌조. 나의 벽 행운을 빌게 킴. 8. 코리에레 델로 스포르트. 김민재는 거구지만 모든 센스를 갖췄다. 때로는 모든 것을 스스로 해결한다. 그래도 충분해 보인다. 압도적인 체격뿐 아니라 어떤 플레이도 소화할 수 있는 능력 때문에 그는 오늘 저녁을 지배했다. 9. 파울로 말디니. 이번 시즌은 이상하게도 나폴리가 너무나 잘한 시즌이었고 그 중심에는 김민재가 있었다. 김민재 선수로 인해 우리 팀이 실망스러운 경기가 됐다. 10. 토마스 뮬러. 밀맥주라는 단어를 한국어로 설명할 때 키미히와 사네가 웃음을 참지 못했다. 김민재가 우리와 잘 어울리는 모습에 호감이 간다. 11. 요주아 키미히. 김민재는 수준 높은 축구를 구사한다. 특히 패스가 빠르고 정확하다. 스피드도 빠르다. 그는 두 가지의 포지션을 커버해줄 수 있다.
공격적인 수비인데다 공을 다루는 능력은 물론 정확하고 빠른 패스도 뛰어난 선수다. 12. 프란체스코 토티. 김민재 선수의 활약을 보고 정말 놀랐다. 그의 플레이를 보면서 나폴리의 우승이 당연하다고 생각됐다. 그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선수가 될 것이다. 13. 토마스 투헬. 김민재는 진정한 남자다. 키도 크고 발도 빠르다. 그가 이곳에 와서 매우 기쁘다. 경력을 보면 특이하지만 그만큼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왔다는 것을 보여준다. 김민재는 리더가 될 잠재력이 있는 선수이다. 14. 아레나 나폴리. 김민재가 가속하기 시작하면 빠른 속도에도 불구하고 발걸음마다 소리가 크게 들린다. 그의 모든 선택과 개입은 거대하다. 팬들은 킴킴킴이라고 외치며 보답한다. 김민재는 매, 사자, 콘도르, 표범 같은 인상을 남긴다. 스팔레티 감독은 걱정 없이 김민재를 경기 끝까지 피치 위에 남겨두었다. 15. 이동국. 김민재가 좋은 수비수인 이유는 피지컬이 좋고 영리한 데다가 잔기술이 좋고 짧은 스텝을 잘 사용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상대 공격수를 요리할 수가 있다. 16. 루카 토니. 이 남자는 위대한 선수다. 17. 마테이스 더리흐트. 김민재는 환상적인 수비수다. 지난 시즌 나폴리에서 그것을 증명했다. 그는 정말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팀의 보탬이 될 것이다. 18. 위르겐 클롭. 첫 번째 실점 장면에서 트렌트와 조엘이 잘 대응했어야 한다. 아놀드와 마팁 두 선수 모두 해당 장면에서 아무런 반응도 못했다. 김민재의 패스가 너무 날카로웠기에 피할 수 없었던 것이다. 항상 모든 패스를 다 막을 수는 없다. 19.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 그 누구도 속도와 높이에서 김민재를 이길 수 없다. 한국인이 수비의 중심에 있는 동안 인테르는 감히 골문을 노크할 생각을 하지 못했다. 유벤투스가 밀어붙이고 페널티 박스 안으로 크로스가 비처럼 쏟아질 때 김민재가 보안원이 됐다. 그는 적보다 항상 먼저 도착해 수비에 성공했다. 기념비적인 수비였다. 날렵한 철기둥은 결코 얇아지지 않는다. 우아하거나 아름답지 않을 수 있지만 중심이 되는 그가 미학을 만족시켜줄 필요는 없다. 김민재와 경합하려는 자는 부서진다. 김민재는 뛰어난 경기력과 리더십을 보여줬다. 최후방에서 보여준 강한 압박과 수비뿐만 아니라 커버 능력도 뛰어나다. 팬들이 김민재에게 바치는 합창은 나폴리의 응원가가 됐다. 20. 홍명보. 민재는 모든 것에 완성된 선수다.
피지컬이 좋은데 빠르고 영리하다. 덩치에 비해 기술이나 시야, 패스 능력도 뛰어나다. 센터백으로서 갖춰야 할 모든 능력이 있는 부족함이 없는 선수다. 유럽의 큰 선수들과 경쟁이 되는 강한 피지컬인데 다른 능력까지 겸비하고 있다. 그런 점에서 나보다 더 좋은 선수라고 본다. 21. 이천수. 김민재는 모든 것을 갖춘 센터백이다. 밀란전에서 말디니가 김민재를 보고 경악한 이유는 수비수가 페널티 박스에서 높은 공을 다리를 들어서 쳐낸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이기 때문이다. 다리를 들었다가 거기에 공격수의 머리라도 닿으면 바로 상대에게 페널티킥을 내주기 때문에 주로 수비수들은 머리를 쓰거나 골키퍼에게 맡긴다. 김민재는 이렇게나 위험한 플레이를 깔끔하게 해내고 있다. 22. 한준희. 성공적인 유럽파 한국 선수들 중에 센터백은 없을 거냐는 물음에 답해준 선수이다. 김민재는 아시아와 대한민국 축구사에 남을 수 있다. 그는 앞으로 더 할 일이 많지만 오래도록 독보적 지위를 가질 수도 있는 선수이다. 23. 안드레아스 헤어초크. 그는 나폴리에서 리그 최고의 수비수였고 이제 바이에른으로 이적한다. 그에 대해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는 훌륭한 피지컬, 점프 능력 및 강력한 태클 능력을 가진 뛰어난 수비수다. 바이에른의 김민재 영입은 최고의 선수를 영입한 것이다. 24. 후뱅 디아스. 김민재가 팀에 끼친 영향과 좋은 시즌을 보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그를 지켜볼 수 있었다. 김민재는 확실히 매우 좋은 수비수이고 강하다. 바이에른은 그를 잘 활용할 것이다.